자, 여러분들, 짱아, 오늘의 문제 이제 시작할까요? 오늘의 문제가 이제 대집행 마지막 문제라 그랬죠. 대집행 마지막 문제 갑니다. 대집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하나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아까 우리 그 며칠 전에 봤던 거 조금 겹치는 부분이긴 하네요. 자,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. 대집행이 허용되면 민사 쪽으로 가라, 가지 마라, 가지 마라. 그 문제죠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대집행 절차가 인정되어 대집행 방법으로 건물의 철거 등 대체적 자기 의무 이행을 실현할 수 있는 경우에도 따로 민사소송의 방법으로 그 의무이행을 구할 수 있다. 잘못됐습니다. 잘못됐다는 거 기억하시고 행정 대집행 가능하다면 민사로 못 간다. 넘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. 행정청이 A한테 한테 철거 명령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뭐예요? 철거를 안 했어요. 안 하니까 이제 뭐 들어간다? 계고라는 걸 들어갑니다. 계고, 그죠? 근데 문제는 계고를 들어갈 때는요. 들어갈 때는 행정청 A한테 계고하면서 이 사람 철거할 게 뭔지, 뭔지를 특정해 줘야 되겠지. 그럴 거 아닙니까? 이 사람이 대집행, 그러니까 철거해야 될 게 뭔지를 구체적으로 특정해 줘야 돼. 특정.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? 특정해야 되죠. 근데 이 특정, 이, 이 사람이 철거할 그게 뭔지 그 범위를 특정해 주는 것은 이 계고할 때 계고는 계고서라는 문서로, 문서로 보내거든요. 반드시 꼭 이 특정은 계고서라는 이 문서에 의해서만 특정돼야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. 이 전후에, 전후에 송달된 여러 가지 문서들이 있어. 이런 것까지 다 고려해 가지고 이게 건물을 특정할 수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. 반드시 계고서 한 장으로 따지는 게 아니고. 그래서 보세요. 대집행 계고를 함에 있어서는 의무자가 스스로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 대집행할 행위의 내용 및 범위가 구체적으로 뭐 돼야 돼? 특정돼야 돼. 근데 이 내용과 범위는 계고서 딱 이거, 이 계고서 이것만으로 특정된다. 그것만으로 특정이 아니다? 아니고 계고처분 전후에 송달된 문서나 기타 사정 등을 종합해서 특정될 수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여러 가지 전송달. 그래서 꼭 대집행 계고서만으로 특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맞는 지문 이렇게 되겠죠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여러분들 대집행할 때 개통실비인데요. 계고하고 통지는, 통지는 무조건 계고나 통지를 지켜야 된다. 계고나 통지가 생략되는 경우 있다? 생략되는 경우 있습니다. 무조건 하는 게. 그러니까 비상시나 뭐 위협이 절박해. 절박해가지고 계고나 통지 같은 걸 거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경우, 이런 경우라면 생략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비상시 위험이 절박한 경우에 있어서 당행위의 급속한 실시와여 대집행영장 통지 절차를 취할 여유가 없을 때는요, 그때는 거치지 않고도 대집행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계고도 마찬가지입니다. 계고와 통지는 생략도 가능해요. 물론 함부로 생략하면 안 돼. 안 되는데 일정한 경우는 비상시나 위험이 절박한 경우, 이런 경우는 계고도 생략할 수 있고 통지도 생략할 수 있다. 그래서 맞는 질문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보세요. 그 다음에 지금 행정청이 A한테 이제 A한테 철거 명령을 했는데요. 이 사람이 이제 철거를 안 해요. 안 하니까 이제 먼저 계고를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통지를 했고, 그래도 안 하니까 이제 대집행을 실행을 합니다. 실행을 한다는 말은 지금 때려 부신다는 얘기잖아. 때려 부시러 왔는데, 왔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, 이 사람들이 거기 이제 점유자 A죠. 이제 A가, A가 이 때려 부시는 실행을 방해합니다. 방해하고 버텨. 그럼 이거는 이 실행을 방해하는 건 무슨 죄가 됩니까? 공무 집행을 방해하는 거잖아요. 그죠? 방해야, 이거. 그러니까 공무집행 방해죄가 되니까 이때 이걸 실행하는 공무원들은 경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야 되겠죠. 죄니까. 그래서 보세요. 적법한 행정대집행을 건물의 점유자들이 위력을 행사하여 방해하는 경우에 행정청은 경직법에 근거한 위험발생 방지 조치 또는 형법상 무슨 죄? 공무집행 방해죄가 되거든. 그러니까 이 범죄, 현행범 체포 차원에서 경찰에 도움받을 수 있는 거 맞습니까? 맞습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해가지고 맞는 지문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종합해 보면 대집행이 가능하다면 민사로 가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. 아시겠죠? 이렇게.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다 맞는 지문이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대집행에 대한 내용들 두 개나 이제 판례 중심으로 한번 훑어봤거든요. 다시 한번 꼭 정리하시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내일은요, 내일은 오늘까지가 대집행 문제고 두 번째가 뭡니까? 이행강제금 있죠? 이행강제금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. 자, 생각하시고 꼭 복습하시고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. 짱바.